자, 어느덧 어, 내가 아홉 시 좀 넘어서부터 촬영을 시작했는데 벌써 열한 시가 다 돼가. 아, 미치겠네. 나 아직 찍을 거 되게 많은데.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강의를 찍고 있으면은 참 허무해. 낮에, 낮에 진짜 일할 때는 그때는 일을 두 번 하는 것 같아서 미치겠어. 자, 행렬 문제죠. 구십사 년도면은 야, 그때도 뭐 너희들 유전자도 없었던 시절이네, 그치? 자, 문제 보자. 아주 중요해. 단위행렬 꼴 나왔지? 자, 첫 번째. 주어진 식을 A로 묶어보면은 A에다가 이를, A 플러스 이 이렇게 곱한 게 단위행렬 나오니까 서로가 역행렬의 관계예요. 역행렬. 왜? 일 단위행렬에 나온 거잖아. 일, 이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A랑 B를 곱해서 이, 이가 나오잖아? 아, 어쨌든 뭐가 나왔어? 단위행렬의 형태가 잡히지. 그럼 얘는 정확하게는 역행렬 관계에 있다라고만 합니다. 이건 관계라고 말을 붙일게. 실제로 예를 들면 이거야. A의 역행렬은 A 플러스 이라고 쓰는 건 맞아. 근데 A의 역행렬을 B라고 쓰면 안 돼. 왜? 단위 행렬이 일, 이가 아니라 이, 이니까. 오케이? 그리고 일단 여기서 해주고 싶은 말을 더 한 다음에 어, 문제를 풀어줄게요. 답은 뭐 나왔다고 봐야 돼. 자, 역행렬 관계에 있는 두 식은 교환 법칙이 성립합니다. 어, 이거 좀 알라고. 역행렬 관계에 있는 두 식은 교환 법칙이 무조건 성립한다. 알았지? 기억을 꼭 해둬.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얘기를 해볼게요. 여기가 이라서 역행렬 관계에 있다 그러지 역행렬이 정확하게 얼마인지는 모른다라고 보는 거야. 그럼 맞춰야 될 거 아니야. 일, 이로, 그치? 양변이 이를 나누면 이분의 일 A, B 곱하면 단위행렬에 나온대. 근데 A랑은 A 플러스 B를 곱, 이를 곱해도 나오잖아. 즉 뭐냐? A의 역행렬은 처음에 첫 식에서 찾은 건 A 플러스 이인데 여기서 찾은 거는 A를 제외한 나머지 모두가 되는 거지. 아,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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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야, B. B 쓰려고 그랬어 내가. 자, 그러면 B라는 건 이에이 플러스 이이가 돼요. 그럼 B제곱을 구하라니까 구할 거야. 어, 우린 구할 거야. 그리고 더하기 팔에이 더하기 사이. 근데 A제곱 더하기 A가 단위행렬이야. 그러면 사로 묶어서 A제곱 더하기 A, 그 다음에 사이밖에 없으니까 사에이 더하기 사이 이렇게 써보자고. 얘가 뭐라고? 단위행렬이라고. 그럼 뭐가 나와? 사에이 더하기 팔이가 나오죠?
답은 그럼 나온 거야. 답은. 그치? 답은 삼 번이죠. 중요한 건 뭐라고? 어, 묶였는데 단위행렬이 나오면 역행렬인 거고, 묶였는데 단위행렬의 실수배의 형태가 나와. 일, 이가 아닌 다른 단위행렬이 나와. 그럼 역행렬 관계에 있어. 그러면 역행렬 관계에 있다라는 건 정확한 역행렬을 찾기 위해서 여기를 일, 이로 이렇게 맞춰주면 돼요. 정확한 단위행렬을, 역행렬을 찾으려면. 오케이? 근데 역행렬이건 역행렬 관계에 있건 항상 교환 법칙은 성립하더라. 아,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이 정도만 가지고 가면 돼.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이걸 난, 난 이건 선생님 잘했어요. 근데 여기 에이제곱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를 몰랐어요. 라고 한다면 생각을 해봐. 답은 이거 맞아요. 이거 사의 제곱 더하기 팔에이 더하기 사, 이가 맞아요. 근데 답에서 이걸 원하질 않았지. 이런 걸 내가 뭐라 그러냐 가끔씩. 가끔씩 나오잖아. 답 적느라고, 그지? 답은 정해졌어. 너는 찾으면 돼. 오케이? 뭐 어쩔 수 없이 꼴을 맞춰서 찾아야지 뭐. 여기서 보기랑 봤을 때 이 문제의 차, 얘랑 보기랑의 차이는 제곱이 있냐 없냐잖아. 에이제곱 없애는 방향으로 풀이를 들어가셨으면은 끝까지 답을 낼 수 있을 겁니다. 알았지? 넘어갑시다.